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약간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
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? 포동포동.
이렇게 오바를 해줌으로써 무슨 일이 생기면 다 알려줘.
인구수가 막혔습니다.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.
음 근데 원래 저그 아나운서 목소리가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너무 바꿔가지고 자주 바꾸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네. 걔, 걔였는데 자가라였지, 자가라. 자가라는 뭔가 목소리가 쉰목소리여가지고. 이지샤가 짱인, 아지, 이지샤가 짱인데, 이지샤가. 이지샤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. 이지샤 나오면은 진짜 바로 질러야지. 음, 음, 이번에도 가스 안 캐고.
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? 포동포동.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러게요. 다른 거 다 나왔는데 이지샤만 안 나오네.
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아이고. 아.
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. 오, 나의 여왕님, my life for queen.
대군주 바로 삼 분 컷 찔러겠습니다.
아, 이걸 못 보네요.
아, 빨리 찔러서 이일일인지 아니면은 화염차 가는지만 판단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여기서 나오는 게 오케이, 화염차인 거 봤죠? 그러면 이제 대군주 그냥 빼면 돼. 볼 거 없어 이제. 볼 거 다 봤어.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란하세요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여왕이 생성되어 적 공격 모르나요? 모르면 맞아야죠.
야, 부시겠는데 이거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오, 나의 여왕, My life for queen. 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에너지 up하고 팝.
이거 삼 진화장 지어놔도 좋은 게 막 나중에 그 뭐냐 히드라도 쓰잖아요. 그래서 삼 진화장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?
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.
음, 소용없죠. 이게 입구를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
오, 나의 여왕님, My life for queen.
입구 막는 게 개꿀이잖아.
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그건 안 돼요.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? 인구수가 막혔습니다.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 일벌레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까 지어놓은 포초 이것을 위하여였지. 아, 여왕 한 마리 뒤졌어. 아이씨, 괜찮아요. 근데 화염차 많이 줄였어.
그건 아니죠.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?
아니 나 근데 이거 본진에 그거 없는데? 본진에 포초 없는데? 아씨.
아이고, 일벌레 죽네요.
아, 여기 밴시 두 개나 찍었어. 아, 은폐 밴시 안 하다가 또 갑자기 해버리네요.
진화 완료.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? 무조건 지켜야 돼요. 오, 나의 여왕님.
근데 여기서 밴시 다 잡아버리면 오케이.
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이러면은 상대 개손해죠. 물론 내 저희 일벌레가 일도 못하고 왔다갔다 거리긴 했지만,
가스는 점검이 필수. 광물이 부족합니다.
근데 상대가 bionic이냐
아무데나 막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메카닉이냐가 문제인데.
아, 거기 말고 에너지 up하고 대군주. 아, 이걸 못 보네요.
근데 바이오닉이네.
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근데 맹독 둥지가 살짝 늦었어.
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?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우리 손 벌써 뛰어. 아니, 우리 손인 줄 알았네. 아이씨, 뭐야. 아니, 왔네. 아,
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?
아 의료선도 없이 왔어. 저거 뭐야.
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런 노양심 같으니라고.
광물이 부족합니다. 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. 광맥이 바닥났습니다.
아, 탱크 버리죠. 못 태우거든요.
그건 아니죠.
탱크는 왜 데려온 거야.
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?
바로 점막 재건, 점막 재건. 아, 미친놈이 왜 팀원을 때리고 있어. 정신 나간, 정신 나간 여왕씨.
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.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
상대 병력 뭐야, 어디 갔어.
변이 완료. 보내요.
이거 빨리 맹독을 만들어야겠어요.
그건 안 돼요.
어, 병력 되게 많네.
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
아, 왜, 아, 왜, 왜 이래. 아까부터 저거 내 거 때리고 있네.
광물이 없는데
오케이, 원심고리 곧 되거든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천천히.
진화.
아, 개꿀. 예전부터 쌈 싸먹기는 저그의 정석이었죠.
그건 안 돼요.
점막 펼쳐야 되는데 시야가 없네.
거라고 생각하세요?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?
뺐나? 뺐다. 오케이.
아, 거기 말고 점막 위에 지으세요. 아, 아무데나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. 테란하세요. 에너지 up.
아, 여왕 한 마리 여기 놀고 있었네. 와, 여왕이 저기서 농땡이를 피우고 있었네.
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 설마 확장 기지는 그건 아니죠. 혹시
일단 점막을 진짜 잘 펴가지고.
여왕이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.
그쵸. 여기 가쪽에다 설치 개꿀. 이제 다음 인구수 뚫리면은, 아 뭐야.
어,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진화 완료.
아 근데 여기 자리 잡힌 건 별로.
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 광물을 다 썼는데 보네요.
얘들아, 얘들아, 내가 못 방하고 있어. 여왕이 못 방하고 있어.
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 광맥이 승리를 부릅니다.
저글링으로 게임 끝내겠네. 오케이. 여왕이 또 탱크한테 잘 버티기 때문에. 오케이, 테란 삼 멀티 다 띄웠고. 자, 약간 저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거 신경 쓰여가지고 멀티 센터에다 미리 지어놓은 거거든요.
아, 이걸 못 보네요.
근데 잘 싸먹었네요. 아, 가스 왜 이렇게 많지? 가스가 너무 많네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아, 구독 감사합니다. 범구형님. <laughs> 이거 상황이 진짜 유리한, 좋거든요?
진화 완료.
근데 방심하면 안 돼요.
그건 안 돼요.
저그의 방심은 곧 패배.
될 거라고 생각하세요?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?
자,
광물이 부족합니다.
지금 그 히드라 업도 굉장히 잘, 발사업도 이, 이 업 다 맞춰놨거든요.
광, 광맥이 바닥났습니다.
삼진화장을 돌렸기 때문에
그건 아니죠.
저의 지금 히드라는 굉장히 세. 뭐야 이거? 아, 이게 사거리, 사각지대가 있었네.
적 공격 모르나요? 설마 모르면 맞아야죠.
저글링 보내고.
확장 기지는 있죠.
이게 테란 특징이 의료선 보내고 본 정면 치보거든요.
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거 바로 막아줘야죠.
예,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
의료선 좀.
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
뭐야 이거. 자, 바로 제거.
그건 아니죠.
그리고 무리하지 않기. 무리하면은 곧, 무리가 곧 패배입니다, 여러분.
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그건 아니죠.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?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이걸 못 보네요.
그건 아니죠.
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?
야, 와, 근데 가스 왜 이렇게 밸런스, 가스 조절이 안 되지?
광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
왜 이렇게 가스가 많은 거야?
광물이 부족합니다.
안 보이겠죠? 가스 밸런스 조절이 완벽하게 실패한 모습입니다.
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걸렸잖아.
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까요? 그건 안 돼요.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?
아, 근데 점막 진짜 잘 펴가지고 좋네요.
그건 아니죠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, 거긴 아니죠. 천막 위에 지어야. 그건 안 돼요.
아, 근데 테란이 저거 존버 모드로 돌아와가지고,
힘들게 넓힌 점막을 또 넓혀야 합니다.
근데 업그레이드가 진짜 잘 돼가지고 저도.
적들이 점막 종양을 공격합니다. 여왕님 노동을 줄여주세요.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. 에너지 up하고 power up!
아, mana가 왜 이렇게 모자라?
진화 완료. 진화 완료.
아, 무리하지마, 무리하지마, 무리하지마. 너무 까다로운데 이거 근데? 이거 근데 급할 필요 없어요. 그냥 뭐.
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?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아이고, 폭탄나방님 삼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나방님 삼천 원 감... 아니, 여기가 궤도사령부였어? 어, 괜히 안 갔잖아. 바로 가서 털어버리겠습니다. 아니, 궤도사령부를 센터에다가 궤도사령부를 짓네.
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?
삼천 원 감사드립니다.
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.
야, 이게 바로 삼삼업 저그, 저글링이다. 히드라도 삼삼업이거든요? 아, 해병 상대가 안되지. 어. 이게 진화장 세 개의 삼진화장 위력이죠. 수고하셨습니다.